우리는 성경 속의 숨은 영웅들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 세 번째 시간인데 지난주 말씀을 잠깐 짚어보고 오늘 말씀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숨은 영웅의 이름은 무엇이었습니까? 그의 이름은 이드로였습니다. 모세의 장인 어른이었던 이드로. 그는 어떤 역할로 성경 속의 숨은 영웅이 되었을까요? 원래 모세는 이집트의 왕자처럼 자랐지만 그러나 큰 죄를 저지르고 스스로가 스스로에게 패배자라는 낙인을 찍고서 광야에서 방황을 하고 있었는데, 이 이드로는 그를 위로하고 그를 품어주며 그의 피난처, 안식처가 되어주었지요. 그래서 그로 하여금 새로운 인생을 살게 하는 어떤 계기가 되어주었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을 광야에서 인도하는 동안에 홀로 외롭게 고군분투하고 있을 때 그에게 찾아가 또 하나님의 지혜를 전달해준, 그래서 그로 하여금 약속의 땅 입구까지 하나님의 백성을 잘 이끌어가게 했던 그런 조력자의 역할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그 이드로와 같이 우리 주변의 이웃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피난처와 같은 사람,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끔 하는 좋은 사람들이 되자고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는데 한 주간 그렇게 사셨지요? 여러분들의 이웃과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여러분을 통해서 위로받고 하나님의 뜻대로 잘 살아간 줄로 믿습니다. 다음 오늘은 우리가 누구를 통해서 또 하나님의 마음을, 그 말씀을 얻게 될 것인가? 우리가 오늘 함께 살펴볼 영웅의 이름은 바로 요나단입니다. 요나단, 그는 누구였습니까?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의 아들이었으며 또 이스라엘에서 가장 위대한 영웅으로 추앙받는 다윗의 전륜한 친구였습니다. 그는 어떤 행동을 했기에 우리가 그를 성경 속의 숨은 영웅으로 뽑고 오늘 이렇게 말씀을 살펴보게 될 것일까요? 이제 말씀의 깊은 데로 한번 나아가 보도록 합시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한 특별한 식사 자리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식사 자리는 아버지 사울과 그 아들 요나단의 식사 자리였습니다. 가족 간의 식사였는데요. 여러분들은 가족 간의 식사라고 하시면 어떤 식사 자리를 떠올리십니까? 이제 다음 주면 온 가족 친척들이 함께 모이는 추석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의 추석 식사 자리는 어떠하실 예정입니까?
어떤 집안에서는 굉장히 즐겁고 화기애애할 것 같습니다. 그간 서로에게 있었던 좋았던 일들을 나누면서 축복하며 기뻐하는 그런 즐거운 식사 자리를 할 수 있겠고, 또 어떤 가정에서는 그간 서로에게 담아두었던 어떤 상처 같은 것이 있어서 조금은 가슴 저린 식사 자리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의 식사 자리가 그간의 어떤 상처도 하나님께서 싸매어 주시는 은혜가 있어서 즐거운 식사 자리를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요나단과 아버지의 대화는 안타깝게도 그런 화기애애한 식사는 아니었습니다. 조금 어렵고 불편한 자리였습니다. 왜 그랬던 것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다윗 때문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어떤 인물입니까? 원래는 자기 친아버지로부터 인정받지 못하고 어려서부터 들에서 양이나 치던 목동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가 혜성같이 나타나 블레셋의 용사 골리앗을 쓰러뜨립니다. 그래서 국민적인 인기를 얻고 사울의 사위가 되었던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사울 왕의 입장에서 본다면 다윗은 아들 같은 사위, 그리고 요나단은 그야말로 친아들. 그러니까 다 한 가족인 거예요. 근데 한 가족일지라도 사위는 사위였던가 봅니다. 그래서일까요? 이 사울 왕 본인보다 다윗의 인기가 더 많아지니까 사울 왕이 걱정을 하기 시작했어요. 다윗이 왕이 되어도 내 딸의 남편, 내 사위가 왕이 되는 거니까 사실 그렇게 나쁜 일은 아니었을 텐데, 이 사위가 아무리 예뻐도 아무리 뛰어나도 왕은 누가 돼야 된다? 내 아들이 돼야 된다. 그래서 사울은 점점 커져가는 불안감 때문에 그 마음속에 어떤 악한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 악한 생각은 무엇인가? 바로 자기 아들 같은 사위를 죽이는 거였어요. 꼭 죽여야만 했던가? 다른 방법은 없었던가? 글쎄요, 사울의 마음이 너무 초조했던 탓인지, 다윗이 너무 대단해 보였던 탓인지, 사울은 그를 죽이는 것 외에는 다른 생각은 하지 못했습니다. 자, 이제 이 식사 자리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봅시다. 오늘 본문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들에 숨으니라. 초하루가 되매 왕이 앉아 음식을 먹을 때에 왕은 평시와 같이 벽 곁 자기 자리에 앉아 있고 요나단은 서 있고 아브넬은 사울 곁에 앉아 있고 다윗의 자리는 비었더라. 아멘.
자, 첫 소절은 조금 이따 다시 나누고 이제 왕의 식탁 자리를 한번 그려봅시다. 왕은 어디에 앉아있다? 벽 곁 자기 자리. 그냥 아무래도 중앙에 이렇게 벽을 등지고 있는 그 왕의 자리에 앉아 있었겠죠, 그죠? 그리고 아마 이쪽 편에 아들 요나단의 자리가 있었을 겁니다. 근데 요나단이 아직 자리에 앉기 전이라 서 있었다. 근데 사울 왕의 한쪽 편에는 누가? 군대 장관인 아브넬이 아마도 왕을 호위할 목적으로 가족 간의 식사지만 함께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은 누가 앉아요? 사위인 다윗이. 이 식사 자리에서 어쩌면 국정을 위한 좋은 대화도 나누었겠고 왕의 고민을 함께 나누기도 했겠지만 오늘 사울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었어요? 이 자리에서 다윗을 죽이리라. 어떻게 죽여요? 이 식사 자리엔 누구도 무기를 소지할 수 없어요. 그러나 단 한 사람, 왕의 군대 장관, 왕을 경호하는 아브넬만큼은 왕을 지키기 위해서 칼을 가지고 있었을 겁니다. 아마도 아브넬과 사울은 미리 이야기를 했을 거예요. 식사 자리에서 내가 신호하면 너의 칼을 빼어다가 다윗의 목을 쳐라. 아주 잔인하고 아주 무서운 계획이 도사리고 있었던 죽음의 식탁이었습니다. 근데 어찌된 영문인지 다윗은 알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방금 읽었던 구절의 첫 소절에 보니까 다윗이 어디로 갔다? 들에 숨어 있었다. 사울 왕은 아마도 식탁 문을 열고 들어오면서 어떤 대단한 결심을 했을 겁니다. 힘겨운 결심을 했을 겁니다. 그리고 자기 군대 장관을 옆에 앉히면서 눈빛을 주고받았을 겁니다. 이웃과 아들이 들어옵니다. 아들은 몰라야 하는데 너무 충격받진 않을까. 그래도 어쩔 수 없다. 비장한 표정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다윗이 들어오지 않는 겁니다. 마음속에 불안이 점점 커져가는 것을 애써 누릅니다. 본문에 보니까 그가 어떤 사고가 있어 오지 못하였나 보다. 그가 부정하되 정령 부정해서 오늘은 못 오나 보다 라고 생각하며 그날을 넘깁니다. 두 번째 날이 되었습니다. 어제 함께하지 못했기에 오늘만큼은 다윗이 꼭 오리라. 그래도 지가 내 사위인데 장인어른이 불편해서라도 어려워서라도 오늘은 오겠지. 그렇다면 바로 오늘이다 라고 했을 겁니다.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모세의 장인어른인 이드로는 자기 사위를 사랑하고 아껴주고 품어주고 다시 서게 해주는 사랑의 장인어른이었지만 오늘 살펴보는 다윗의 장인어른 사울은 그를 죽이려 하는 죽음의 사자의 마음을 가지고 있었죠.
그런데 문제가 생긴 겁니다. 오늘마저 다윗이 등장하지 않자 그만 사울의 미치광이 습성이 다시 도집니다. 자기 아들에게 물어봅니다. 도대체 어찌 된 일인가? 왜 다윗이 오지 않는가? 초조한 마음을 애써 누르며 물어보는데 마치 요나단이 아는 것 같은데 모르는 척하면서 대답을 해요. 그 구절을 한번 읽어봅시다. 오늘 본 말씀 삼십 절, 삼십일 절. 네, 어, 네, 요나단이 모르겠다라고 하자 사울이 화를 내는 장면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사울이 요나단에게 화를 내며 그에게 이르되 패역무도한 계집의 소생아, 네가 이새의 아들을 택한 것이 네 수치와 네 어미의 벌거벗은 수치됨을 내가 어찌 알지 못하랴. 이새의 아들이 이 땅에 사는 동안은 너와 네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하리라. 그런즉 이제 사람을 보내어 그를 내게로 끌어오라. 그는 죽어야 할 자이니라 한지라. 아멘. 요나단이 분명히 아는 것 같은데 모른 척하면서 다윗이 고향집에 일이 있어서 가야 된다길래 제가 보내줬습니다라고 합니다. 이제 사울이 꼭지가 돌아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 아들한테 있는 말 없는 말 온갖 욕을 막 해댑니다. 이 패역무도한 계집의 소생아 하면서 자기 친아들, 자기 아내까지 싸잡아서 욕을 하면서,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그가 정녕 죽어야 너와 너의 나라가 든든히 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 말이 요나단에게는 비수처럼 꽂혔을 겁니다. 분명 아버지의 행동은 정상적이지 않아요. 비록 사위라지만 다윗도 우리 식구잖아요. 우리 가족이잖아요. 그런데 어째서 아버지가 그를 죽이려 하는가? 아버지가 정상이 아니다 라고 생각했는데 듣고 보니 이 아버지의 미친 행동은 사실 누구를 위한 것이었다? 자기를 위한 거예요. 야, 이 썩어 빠진 놈아, 정신머리 없는 놈아, 다윗이 살아있으면 걔가 왕이 된다니까. 네가 왕이 돼야지. 내 아들 네가 왕이 돼야지. 너 이렇게 왕의 자리를 뺏길래? 라고 하는 얘기인 거예요. 자, 성경에는 요나단의 심경이 드러나지 않지만 우리가 이 장면을 조금 더 조금 더 우리의 상황으로 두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다. 여러분들이 만약 요나단이라면 비록 미친 자의 소리 같겠지만 그 누구보다도 나를 생각해서 이런 끔찍한 계획을 세운 아버지를 여러분 미워하실 수 있겠습니까?
그 마음에 나를 얼마나 사랑했으면 심지어 한 사람의 생명을 꺼트리고서라도 내게 이 나라를, 이 왕위를 주겠다는 아버지의 마음을 여러분 내치실 수 있겠습니까? 이제 이 식사 자리는 요나단에게 차가운 선택을 강요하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과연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가족의 생명을 꺼트리고 왕의 자리를 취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누구나 예상을 하듯 그냥 이렇게 있다가 왕의 자리를 빼앗겨 버리시겠습니까? 사실 요나단에게도 왕의 자질은 충분했습니다. 다윗에게 결코 밀리지 않았습니다. 그게 무슨 이야기냐면 우리가 찾아 읽진 않겠지만 사무엘상 십사 장에 보면 요나단 역시 다윗에 못지않은 용맹한 전사였음을 알려주는 대목이 나오는데 그게 무엇이냐? 이 블레셋과의 전투에 있어서 이스라엘 군대 전체가 사실은 굉장히 밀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요나단이 어떤 특별 작전을 펼칩니다. 그게 뭐냐면 이 자기와 함께하는 자기의 무기를 들고 쫓아다니는 종자 한 명을 데리고 블레셋에게 기습 공격을 가해요. 그리고 블레셋 군사들 스무 명을 도륙하고 유유히 빠져나옵니다. 이것 때문에 사실은 블레셋 군대 기세가 대폭 꺾여 버려요. 어떻게 보면 이 사건 때문에 블레셋은 긴급히 골리앗을 앞에 내세운 겁니다. 이스라엘에게 알게 모르게 꺾여버린 기세를 다시 회복하려고 말이죠. 그것을 다윗이 나서서 꺾어버린 거예요. 어떻게 보면 다윗은 대단한 거인이지만 블레셋 그 골리앗이라고 하는 한 명을 쓰러뜨린 거고요. 요나단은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 한 명을 데리고 블레셋 용사들 스무 명을 도륙하고 유유히 빠져나온 그런 사람이에요. 골리앗의 위세가 너무 기세등등하니까, 또 상대적으로 다윗이 너무 어린 소년이었다고 하니까 우리는 골리앗에서의, 골리앗과의 승리를 더 높게 치지만 사실 요나단 역시 그에 못지않은 용맹한 전사였다. 또 한편 이 사울 왕이 이 와중에 이렇게 어리석은 판단을 합니다. 아무것도 먹지 말라라는 판단, 명령을 내렸는데 요나단이 그 사실을 몰랐어요. 그리고는 들에 있던 꿀을 한 조각 먹는데 너무 기력이 올라오니까 다른 사람들에게도 권유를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것이 들통나죠. 이게 사울 왕의 군법에 따라서, 군 명령에 따라서 음식물을 섭취한, 전쟁 중에 음식물을 섭취한 요나단은 죽어야 했습니다. 근데 이때 백성들이 막아요. 함께했던 군사들이 요나단 살려줘야 된다라면서 사울 왕을 막아섭니다. 그만큼 백성의 신임도 받고 있었죠. 다윗이 골리앗과의 전투에서 승리했기 때문에 백성들의 인기를 많이 얻은 것은 사실이지만 요나단 역시도 다윗에 못지않게 용맹한 전사였다. 백성들의 신임을 받고 있었다. 자, 이렇게 본다면 여러분들이 요나단일 때 오늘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내게 왕이 될 능력이 없는 것도 아니에요. 또 아버지가 왕이에요. 내 편을 들어준대요. 이제 나의 유일한 정적인 다윗만 제거한다면 이제 이 나라 왕위는 누구 것이 된다? 내 것이 된다. 가만히 있으면 빼앗긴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요나단의 머리는 심히 복잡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런데 사실 이것이 요나단만의 문제는 아닐 겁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선택의 순간은 자주 찾아오지요. 이와 같은 식사 자리, 이와 같은 대화 자리, 이와 같은 선택의 자리가 우리에게도 찾아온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직장 생활하는 동안에 누군가를 꼭 이겨야만 했던 순간이 있지 않았습니까? 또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직장의 문제, 학업의 문제, 어떤 진로의 문제 때문에 고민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상담을 요할 때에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는 또다시 이런 자리를 맞이하게 되지요. 세상은 우리에게 자꾸만 경쟁하기를 요구하기 때문에 경쟁을 하다 보면 꼭 어떤 순간에는 잠깐 눈 감더라도 세상의 방법을 따르는 것이 우리에게 더 유익이 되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단 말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가? 아마도 많은 목소리들이 우리 안에서 메아리 칠 겁니다. 이런 방법 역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길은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기에 이르기, 이를지도 모르지요. 하나님께서 어쩌면 이 선택의 순간에 잠깐 눈을 감더라도 내가 더 높은 곳에 올라가서 거기서 선한 영향력을 미치게, 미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청년 사역을 하다 보면 이런 고민을 생각보다 많이 하는 청년들을 만나게 됩니다. 목사님, 이번에 승급 심사가 있는데요. 제가 저 사람의 약점을 하나 알거든요. 고발할까요, 말까요?
꼭 안 해도 되지만 한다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또는 이거 하면 저 사람 자를 수도 있어요. 목사님 어떻게 할까요? 함께 고민의 짐을 짊어지는 저 역시도 굉장히 괴롭습니다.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해야 하는데 이미 이 아이는 열망에 가득 차 있어요. 목사님의 허락만 떨어지면 내일 당장 가서 부장님께 소원 수리하겠다라는 열망을 가지고 저를 찾아오는 이들이 있거든요. 어떻게 하는 것이 옳을까요? 여러분들의 자녀의 문제라면 여러분은 어떻게 조언하시겠습니까? 요나단은 어떻게 했던가 한번 살펴봅시다. 본문 말씀 삼십이 절부터 삼십오 절입니다. 시작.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 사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그가 죽을 일이 무엇이니까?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사울이 요나단에게 단창을 던져 죽이려 한지라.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가 다윗을 죽이기로 결심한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식탁에서 떠나고 그달의 둘째 날에는 먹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아버지가 다윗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다윗을 위하여 슬퍼함이었더라. 아침에 요나단이 작은 아이를 데리고 다윗과 정한 시간에 들로 나가서. 요나단은 지금 이 시간에 다윗이 어디 있는지를 알아요. 아마도 짐짓 모르는 척 아버지의 말에 수긍하면서, 예, 아버지 사실은요 다윗이 고향에 간 게 아니에요. 요 성문 밖에 저기 들판에 몇 번째 나무 밑에 숨어 있거든요. 아버지 군사 보내주세요. 전 모르는 척 할게요. 할 수도 있었어요. 그러나 요나단은 그러지 않죠. 비록 나를 위해서 하는 말이지만 분명히 악한 모의를 하는 그 자리를 요나단은 떠납니다. 심히 노하면서 말이죠. 그리고 요나단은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흘러가게끔 내버려 둡니다. 내 것이라며 억지로 부여잡지도 않고요. 하나님 살아계시니까 선악간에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리라 하는 믿음으로 그 자리를 떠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이와 같이 행동하길 바랍니다. 분명히 우리를 위한다면서 세상에 어떤 악한 자리들이 우리를 찾아올 때에도 우리는 거기에 넘어가지 말고 하나님의 순리대로 사는 백성들이길 바랍니다. 그것이 정녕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요나단은요, 성경이 분명히 이야기를 해요. 심히 노하면서 그 자리를 떠났다, 떠났다고 말이죠. 그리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지 그냥 거기에 따라 살아요.
사실 인간적으로 보면 가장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그죠? 그렇게 왕의 자리를 빼앗겨 버리잖아요. 그런데요, 정말로 이렇게 의롭게 행동한 요나단의 결말이 비참하게 끝나는 것인가? 덧없이 끝나는 것인가? 부질없게 끝나는 것인가? 그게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그의 의로운 선택, 세상이 제공하는 나를 위한다면서 내미는 그 악한 모의를 떠나고 하나님의 순리를 기다리며 하나님의 뜻대로 흘러가게 내버려둔 그 의로운 선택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가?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가 다윗을 통해서 든든하게 서갈 뿐더러 또 하나의 식사 자리를 우리가 보아야 하는데, 그 식사 자리는 사무엘 하에 나옵니다. 바로 다윗과 요나단의 아들인 므비보셋의 식사 자리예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은 사울 왕과 요나단의 식사 자리, 아주 차갑고 잔혹한 이야기가 오고 갔던 식사 자리지만, 우리가 살펴볼 이 두 번째 식사 자리는 요나단의 아들인 므비보셋과 다윗의 식사 자리예요. 이들의 식사 자리에서 어떤 이야기가 오고 갔는가 우리 한번 살펴봅시다. 사무엘하 구 장 육 절과 칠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나아와 그 앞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하니 그가 이르기를 보소서 당신의 종이니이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하니. 아멘. 십일 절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시바가 왕께 아뢰되 내 주 왕께서 모든 일을 종에게 명령하신 대로 종이 준행하겠나이다 하니라. 므비보셋은 왕자 중 하나처럼 왕의 상에서 먹으니라. 아멘. 아까 살펴보았던 식사 자리의 그 차갑고 잔혹한 대화와는 정반대로 은총을 베풀고 은혜가 넘쳐나는 대화 자리, 그런 식사 자리가 펼쳐집니다. 이것이 요나단에게 더 큰 은혜로 다가오는 이유는 우리가 이 사무엘상 이십 장과 사무엘하 구 장 사이에 있는 이 전쟁의 역사를 기억해야 되는데, 이 블레셋과의 전쟁을 끝마친 이스라엘은 곧 아말렉과 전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사울 왕과 요나단이 죽어요.
아마도 요나단이 이 첫 번째 식사 자리에서 아버지를 통해서 다윗을 죽였더라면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나라도 멸망했을 겁니다. 더군다나 요나단의 자녀 이 므비보셋마저도 죽었을 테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순리대로 맡겨드렸을 때, 그 악한 모의를 떠나고 하나님의 순리대로 맡겨드렸을 때, 비록 왕의 자리는 다윗에게로 넘어갔지만 다윗을 통해서 심지어 장애자가 되어버린, 하반신 불구가 되어버린 므비보셋이 어쩌면 이 다윗이 그날 죽었더라면 인생의 패배자로 자기가 요나단의 아들이라는 사실마저도 숨기고 아마 거지 속을 속에서 시궁창 같은 현실 속에서 살아야 했을 터인데, 다윗을 통해서 그의 삶이 구원을 받습니다. 원래 그의 자리였을 왕의 식탁에서 먹는 왕자의 자리를 회복합니다. 이것이 바로 요나단의 의로운 선택의 결과가 어떻게 그에게 다시 복으로 돌아오는가를 보여주는 구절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선택도 이래야 합니다. 오늘 우리의 선택도 이런 결과를 우리에게 가져다 줄 겁니다. 비록 오늘 우리가 하는 그 악한 모의를 떠나고 하나님의 순리대로 흘러가기를 선택하는 결정이 세상 사람의 눈에는 너무 어리석어 보일 수 있고 당장에 우리에게는 너무 큰 것을 포기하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게 할지라도 결국은 그 선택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 높이 들어 사용하시고 그분의 순리대로 그 나라도 부강하게 하실 뿐더러 나와 내 자녀까지 생명을 보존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한다, 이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시기로 결단하시겠습니까? 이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이런 고민을 가지고 찾아올 때 어떤 선택을 하라고 조언하시겠습니까? 저는 청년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순리대로 살라고요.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니까 네가 바르게 선택할 때, 정정당당히 승부할 때 하나님께서 너를 오히려 더 높은 데로 올려주시리라 믿길 바란다고 권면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들도 그런 선택할 수 있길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 온 국민이 그런 선택을 하는 백성들 되어 이 나라 이민족이 참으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길 바랍니다.
그렇게 요나단은 성경 속에 숨은 영웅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그런 영웅 되길 바랍니다. 우리도 그런 영웅 될 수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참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이제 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요나단의 모습을 통해서 악한 모의는 단호히 떠나고 온전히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라고 고백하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함을 배웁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 허락해 주시고 우리 자녀들에게도 이런 믿음 허락해 주시고 이 나라 이 민족 모든 백성들의 마음에 이런 믿음 허락해 주셔서 참으로 이 나라 이 민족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자랑하는 나라 되게 하시고 참으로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 베푸시는 그 놀라운 복락을 누리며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베푸시는 은혜가 우리에게 넘칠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도 이 성경 속에 숨은 영웅 요나단과 같이 살아가기를 다짐하고 결단하오니 주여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사랑 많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